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 종류의 사람입니다. 로마 제국의 쇠망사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책인데 그렇게 해서 번역이 됐습니다만 이 사람이 쓴 책입니다. 에드워드 기본이라고 하는 사람이 천칠백팔십팔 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이백삼십여 년 전에 쓰여진 책입니다. 로마 제국이, 그 건장하던 로마 제국이 왜 망하게 되었는가를 파헤치는, 역사 이렇게 알아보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의 쇠망사에서 얘기하는 로마 제국의 멸망 원인 다섯 가지가 있는데 흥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혼율의 급증으로 인한 가정이 붕괴된 것이다. 이렇게 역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제국이 망하는 데 있어서 가정이 붕괴됨으로 말미암아 제국이 망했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가 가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평화로워야 공부도 잘하고, 가정이 평화로워야 직장생활도 잘하고, 가정이 평화로워야 사업도 잘하고, 가정이 안정돼야 정치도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나름대로의 어떤 신문화가 발전이 됐겠죠. 그래서 자유를 주장하고, 당시에는 여자들이 억눌려 살던 시대였지만 이제 여자들이 길을 펴고 그렇게 하면서, 어, 이혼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아니, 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 여자보다 저 여자가 더 이쁘니까 이혼하고 저 여자를 만나는 남자들의 의, 의도에 의해서, 어, 이혼이 생겼을 수도 있고, 여자들이 더 이상 못 살아 그러고 나서, 어, 나도 자유를 누리려고 해서 이혼을 요청해서 이혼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들이 있겠습니다만, 이 이혼율의 급증으로 인해서 가정이 파괴됐고, 가정의 파괴로 말미암아 사회가 흔들렸으며 결국 제국의 쇠퇴를 맞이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도한 세금의 증가와 계획성 없는 지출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부강한 나라가 갑자기 망하게 되었는데 외부의 어떤 세력에 의해서 침략에 의해서 망한 게 아니라 그냥 무너진 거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어, 나라가 부강하니까 세금을 많이 거둘 수밖에 없고, 또 나라가 부강하니까 그 부강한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세금을 많이 거두는데, 이것이 아주 계획적이고 또 어떤 목적에 맞게 잘 쓰여져야 되는데 무분별하게 쓰여지는 일들 가운데에, 계획성이 없게 쓰여지는 가운데에 이게 사람들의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세금을 낼 때 기쁨으로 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지 못하니까 결국은 나라가 그 어떤 결속력을 잃어버린다고 하는 거죠. 다음으로 세 번째는 비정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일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당시에는 어떤 것들이 많았느냐면 어, 원형 경기장에다가 맹수를 집어넣고 또 거기다 사람을 집어넣고 막 물어뜯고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희열을 느끼고 열광을 합니다. 검투사들이 서로 죽을 때까지 싸우는 모습을 보고 피 터지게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박수를 치고 환호하면서 어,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그 외에도 성적인 쾌락이 너무나 난무했고 그저 자기를 위해서 즐기기 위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있어, 누렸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 그런 비정상적인 쾌락에만 초점을 맞추고 살다 보니까 기본적인 질서가 무너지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제국이 망하게 됐다. 네 번째로는 군비 확장. 군비 확장이라고 하는 게 군사력을 증강했다고 하는 얘기겠죠. 군사력을 증강하고 외부로부터 어떤 세력을 크게 확장해 갔지만, 반면에 외부로는 강해 보이지만 내부의 결속력이 무너지고 또 인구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쇠퇴기를 맞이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난 힘이 아니라 내실이 중요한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다섯 번째로는 종교의 부패와 형식적인 신앙이 문제가 있습니다. 사회를 지탱하는 또 다른 중요한 것은 어떤 신앙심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나라든지 사실은요, 어떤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가 잘 유지되기 위해서 종교를 끌어들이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람들의 마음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부강하는 가운데서도 기독교의 역할이 굉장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 섰습니다. 아, 그런 것처럼 종교가 굉장히 중요한데 꼭 기독교만 아닐 거예요. 그러나 로마 시대에는 로마가 그 콘스탄티노플 황제, 콘스탄틴 황제가 그 에, 종교를 국교화시키면서 기독교를 국교화시키면서 기독교가 중심으로 해서 세워져 왔던 나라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흔들리죠. 부패가 되죠. 잘 살게 되면 부패가 되고, 부패가 되고 또 형식적인 어, 신앙으로 교회는 가는데 믿음 없는 거예요. 이런 일 때문에 사람들이 마음이 흔들리게 되고, 이 마음이 흔들린다고 하는 것이 가정을 흔들고 마음이 흔들린다고 하는 것이 사회 전체를 흔드는 그런 문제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오늘 우리나라가 처하고 있는 상황이 너무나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하면서 미국이 그렇다, 미국도 곧 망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미국은 고사하고 대한민국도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정확하게 아주 딱딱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대한민국도 이러다간 금방 망해버릴 수 있겠다 하는 위기감을 가지게 되죠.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떤 걸 고쳐야 될까? 내가 어떤 부분에 정신을 차려야 될까? 이렇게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이 누리고 살다가 어느 날 나라가 없어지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 라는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정신을 바로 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참 살기 좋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지는 나라, 어느 날 갑자기 내 자리가 없어지는 상황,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깨어있고 정신을 차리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사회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정신을 차리고 살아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 두 사람은 누구냐면, 한 사람은 십구 절에서 말하고 있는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한 부자라고 표현이 되어져, 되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십 절에서 보면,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한 부자가 있었고 그 집 앞에서 얻어, 구걸하면서 얻어먹고 사는 한 거지, 나사로라고 이름하는 거지가 있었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에요. 이 두 종류의 사람이 여기 있는 거예요. 자, 한 부자가 있었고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다시 또 구체적으로 보면 이 한 부자는요, 자색 옷을 입었습니다. 자색 옷은 뭐예요? 홍포를 입는 것은 주로, 어, 임금들이 주로 입는 거예요. 우리나라 옛날 사극 보면, 아, 대신들은 초록색 같은 거 이런 그 근무복을 입고 관복을 입고, 왕은 빨간색, 거기다 금박 씌운 거 이런 게 입잖아요. 그래서 어느 나라나 이 홍포를 입는다, 자색 옷을 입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 임금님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에, 그, 저, 국민들에게 조롱을 당할 때에 홍포를 갖다 뒤집어 씌우고 네가 왕이냐? 이런 적이 있거든요. 그처럼 자색 옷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임금님이 누리는 것 같은 영화를 누리며 사는 사람이 바로 이 부자였어요. 또 고운 베옷을 입었다고요. 가장 고급스럽고, 어, 그 세련된 옷이 바로 이 고운 베옷이에요. 굵은 베옷은 회개할 때, 사-, 장례를 당할 때 이럴 때 입지만 아주 고운 베옷은 심지어는 저 고운 베옷의 무게보다 그 무게에 가, 가, 같이 나가는 금, 있잖아요. 같은 무게의 금보다 두 배나 비싼 것이 고운 베옷이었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비싼 옷이었고 고급스러운 옷이었어요. 그런 것을 입으며 아주 어, 호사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며 사는 사람이었어요. 날마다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즐겁게 살아가는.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다른 비유에서 보면 예수님이 어, 그 사람이 농사가 잘 되니까 창고를 크게 짓고 거기다가 곡간에다 가득 채워놓고 이제부터 날마다 먹고 마시며 즐기자 그렇게 얘기했던 어떤 사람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그것처럼 이 부자는 그렇게 날마다 살아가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친구가 많은 사람이 있고 친구 없이 소외된 이웃들도 있다고 하는 이 두 부류의 사람을 이렇게 대조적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까? 아마 여러분 모두가 다 이 부자처럼 살고 싶은 마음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이 또 제가 이렇게 부자처럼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축복합니다 그러면 아멘 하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안 합니다. 어, 그러나 우리가 바람이 다 그래요. 다 잘 살고 싶고 여유롭게 살고 싶어요. 물론 잘 사는 것이 또 호화롭게 사는 것이 또 비싼 옷을 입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두 사람 다 가난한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는데 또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도 있는데 건강을 잘하는 사람도 있고 아주 병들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둘 다 이 두 부류의 사람 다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에 그 거지가 죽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높은 사람도 죽고 낮은 사람도 죽습니다. 부자도 죽고 가난한 사람도 죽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죽고 병든 사람도 죽습니다. 안 죽을 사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모두가 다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게 되었고 부자는 죽어서 장사되는 것으로 된다. 그 다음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나사로는 저 멀리 낙원에서 아브라함의 품에서 영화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지는 죽어서 어디에 갔어요? 음부에 내려가서 고통 중에 있는데 멀리 낙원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뭐라고 그럽니까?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불꽃 가운데에서 괴로워하나이다. 둘 다 죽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낙원에 들어가고 한 사람은 음부에 떨어졌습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건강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 예? 잘 사는, 나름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잘 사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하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다 죽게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잘 사는 것과 못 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두 부류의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을 앞에서 부자로 사는 사람, 가난하게 사는 사람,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건강한 사람과 건강하지 못한 사람, 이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그 사람도 죽고 그 사람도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죽어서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 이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인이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 온 힘을 쏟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인가 지옥에 떨어지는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깨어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아, 왜 이 사람은 천국에 갔고 왜 이 사람은 지옥에 갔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 뭐 과정은 별로 안 나와 있어요. 어, 이 부자가 지옥에 갔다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이 부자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자의 집 앞에 거지가 와서 앉아있는데 에이 재수 없어 내쫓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그에게 먹을 것을 제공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자와 나사로가 천국 가게 되고 지옥 가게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이 비유의 말씀인데 이게 사시, 사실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말씀이에요. 이 비유의 말씀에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 만한 이 한 부자는 이름이 등장하지 않아요. 그냥 한 부자라고만 나와져 있어요. 그냥 잘 사는 사람, 세상에서 행복을 누리는 사람, 그저 편하게 사는 사람, 한 부자, 이 정도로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반면에 그 거지는 나사로라고 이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나사로라고 한 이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부자의 이름을 기억하겠어요? 이 거지의 이름을 기억하겠어요? 그렇잖아요? 그 잘 나가는 사람, 높은 사람, 부유한 사람, 건강하고 힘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사람들에게 이름이 기억되고 인정을 받는 사람이지만 이 거지는 인정받을 수, 묻혀지는 사람, 잊어버리는 사람, 소외되고 밀쳐지는 사람, 버려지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비유 속에서 예수님은 왜 이 불쌍하고 버려진 거지의 이름을 등장시켰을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그 잘 나가던 부자는 이름이 없고 이 거지는 이름이 있어요. 이 거지 나사로의 이름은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이름을 불려진다고 하는 이 관점이 어디냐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부자의 이름이 불려지겠죠. 그러나 오늘 이 비유 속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자의 이름을 부르기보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한 사람의 이름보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서 도움을 구하는 사람의 이름을 부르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보면서, 이 비유의 사건을 보면서 아, 하나님 앞에 이름을 불려준다고 하는 것, 그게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보니까 선한 목자의 비유가 나오는데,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문지기가, 이 양의 목자가 양의 이름을 각각 다 불러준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목자 되신 예수님에게 이름이 불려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에게 이름이 불려져야 돼요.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 그 뒤에 가서는 뭐라 하냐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이 우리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부자여도 주님이 모르면, 주님이 난 너를 모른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지였지만 비록 주님이 그 이름을 부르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아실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실 겁니다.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기억하노라. 이름을 부르고 어깨를 다독이면서 우리를 격려하실 때 혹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주님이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지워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불려지는 이름이 되고 저 천국에 이를 때에 우리의 이름이 불려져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들려져가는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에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이 모습을 보면서 제가 깨달은 것은 세상에서 자신의 이름을 내기에 급급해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름을 불러주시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사로의 이름의 의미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매 순간을 살아가면서 그래서 내 이름을 내려고 기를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람들에게 이름이 불려지고 사람들에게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이름이 불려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에게 내 이름이 기억될 수 있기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제 왜 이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그 손가락 끝에, 나사로에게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 찍어서 내 혀에 대해서 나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는 얘기가 우린 서로 건너갈 수 없어. 그건 불가능한 얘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누구에게? 그 부자였던 사람에게, 예, 마치 자녀를 부르듯이 다정하게 부르면서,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여기 있는 나사로는 살았을 때에 고난을 받았지 않았느냐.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는 것이다. 무슨 말씀이에요? 나사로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위로받는 일이 없었지만 하늘의 위로를 소망하면서 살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부자는 하늘의 위로까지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이 땅의 사람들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고 나를 높여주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는 것, 이것으로 위로를 삼으면서 자기만을 위해 살았을 때에 그는 하늘의 위로가 필요 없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마도 나사로라고 한 이름이 기억될 만큼 나사로는 비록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고 하나님 나라의 위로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그는 하나님 나라에서 이렇게 위로를 받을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두 부류의 사람은 이 땅에서의 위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 천국에서의 위로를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위로를 받지 못할지라도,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늘의 위로를 소망하며 살아간다고 한다면 나사로처럼 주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이 땅에서 나를 알아주는 것 때문에 아, 좋아, 행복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만족해야 될까요? 하늘에서 위로받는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될까요? 제가 지난주에 꽃을 달아주는 것을 경험하면서 또 뭐 여러분들이 선물을 주시는 것을 제가 받으면서 목사 해볼 만하네요 <laughs> 웃으면서 그랬어요.
저를 아, 영적인 부모님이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을 때 너무나 감사하고 사실 부담스럽지만 감사한 건 사실이에요. 또 스승의 날이라고 뭐 꽃을 주는 분도 있고 그래요. 얼마나 위로가 되고 어, 힘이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거로 만족하고 아, 좋다, 해볼 만하다 그러고 끝난다고 한다면 주님이 너 거기서 다 받았잖아 그러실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런 거 받을 때에 또 누군가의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을 때에 더 두려워해야 될 것은 과연 하나님도 나를 위로해 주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위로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위해 힘쓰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 부자가 그저 자기가 위로받고 대접받고 존중받고 높임받는 것에 급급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저 어, 나만을 생각하고 내가 위로받고 내가 인정받는 것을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칭찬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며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고 그렇게 베푼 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에서 위로해 주시고 채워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멘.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부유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높은 명예와 지위를 가지고 살아가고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즐겁게 향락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로마 제국의 망한 것이 바로 그런 것에서부터 왔다고 하는 사실을 보듯이 자기만을 위해 살고 이 땅의 위로만을 위해 살아갈 때에 그들은 자기도 모르게 없어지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비록 힘들지만 어렵지만 나사로같이 그렇게 궁핍하게 살아가고 있지만 하늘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위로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기를 기대하며 하나님께 의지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죽어서라도 천국에 가겠다고 하는 소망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천국의 삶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두 사람 중에 나사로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이 땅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더 추구하며 살아가는 나사로 같은 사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진정한 제자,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